안녕하십니까. 김쌤 중국어입니다. 오늘은 중국어에서의 이중 목적어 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중 목적어 구를 얘기하기 전에는 일단 중국어에서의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문법을 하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에서는 보편적인 경우 동사가 술어할 때는 동사 하나에 주어 하나, 목적어 하나, 이것이 기본적인 거가 됩니다. 기본적인 거. 그래서 이 기본적인 거랑 그 대응하는 것이 이중 목적어 구가 되는 건데, 이중 목적어 구라는 거는 동사 하나에 목적어가 두 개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왜냐, 기본적인 거는 동사 하나에 목적어가 하나인데, 이런 동사들은 이중 목적어 구에서의 동사는 뒤에가 목적어가 두 개 온다는 거가 됩니다. 그럼 목적어가 두 개 올 때는 앞에 거는 반드시 사람이어야 하고 뒤에 목적어는 반드시 사물여야 합니다. 요것이 문법이 됩니다. 요거는 모든 동사가 다 이런 거가 아니고 개별적인, 아주 개별적인 동사만 요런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동사가 있냐? 教, 给, 借, 还, 问, 回答, 告诉 등이 있습니다. 教 가르치다, 给 주다, 借 빌려주다, 还 돌려주다, 问 묻다, 回答 대답하다, 告诉 알려주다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教 王老师教我汉语. 王老师教我汉语.教我 나에게 가르치다. 무엇을? 중국어를. 그래서 왕 선생님은 나에게 중국어를 가르친다. 金老师教我英语。金老师教我英语。英语 영어, 我 나, 教我英语 나에게 영어를 가르치다. 김 선생님은 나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金老师教我英语。他教我音乐。他教我音乐。
가르친다 나에게 음악을. 他教我音乐. 그는 나에게 음악을 가르친다. 我教他数学。我教他数学。数学 수학. 教他 그에게 가르친다. 즉 그에게 수학을 가르친다. 我教他数学. 나는 그에게 수학을 가르친다. 妈妈给我一本书。妈妈给我一本书。一本 <coughs> 一本书 책 한 권. 给我 나에게 주다. 나에게 책 한 권을 준다. 妈妈给我一本书。朋友给我一件衣服。朋友给我一件衣服。 준다 나에게 옷 한 벌을, 옷 한 벌을. 朋友给我一件衣服. 친구는 나에게 옷 한 벌을 준다. 我给那个小孩10块钱。我给那个小孩10块钱。 나는 준다. 그 아이에게 10块钱 돈 10원을. 我给那个小孩10块钱。小孩给我一朵花。小孩给我一朵花。 아이는 준다. 나에게 꽃 한 송이를. 小孩给我一朵花。图书馆借我两本小说。图书馆借我两本小说。 도서관은 빌려준다. 나에게 소설 두 권을. 图书馆借我两本小说。你借我500块钱吧。你借我500块钱吧。 너는 빌려줘라. 나에게 500원을.
我借他一辆自行车。我借他一辆自行车。 나는 빌려준다. 그에게 자전거 한 대를. 我借他一辆自行车。你快还我钱。你快还我钱。 너는 빨리 갚으라. 나에게 돈을. 你快还我钱。你还我那本书。你还我那本书。 너는 갚으라. 나에게 그 책을. 你还我那本书。还你那天的邮费钱。还你那天的邮费钱。 돌려준다, 갚는다. 你 너에게 那天的邮费钱 그날에 네가 낸 그 우편물 보낼 때 들어가는 비용. 你给我一份爱，我还你一份情。 네가 준다. 나에게 사랑을. 我 나는 갚는다. 你 너에게 정을. 你给我一份爱，我还你一份情。问你一件事儿。问你一件事儿。 너에게 그 일을, 한 가지 일을 물어본다. 问你一件事儿。问你一个问题。问你一个问题。 너에게 물어본다. 하나의 문제를. 老师回答我的问题。老师回答我的问题。 선생님은 답한다. 나의 질문을. 我回答老师提出的问题。我回答老师提出的问题。 나는 답을 한다. 선생님이 제기한 문제를.
我回答老师提出的问题。他告诉我一个小秘密。他告诉我一个小秘密。 그는 알려줬다. 나에게 하나의 작은 비밀을. 他告诉我一个小秘密。我告诉你那件事儿。我告诉你那件事儿。 나는 알려준다. 너에게 그 일을. 我告诉你那件事儿。
김쌤 중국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